네, 반갑습니다. 주식 전망대 심프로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또 이 로킷 영상 준비해왔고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까 영상 시청 끝까지 한번 부탁드리고 저희 차트부터 가볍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차트 오늘 날짜 차트 확인해 보시면 제가 아까 점심 먹기 전까지, 점심 먹을 때쯤에 봤을 때는 양봉 떠졌었는데 지금은 음봉인 모습 지금 확인될 수 있고, 지금 그만큼 좀 변동성이 좀 있다. 변동성이 있는데 지금 막 불안하시고 흔들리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저는 이 로킷 주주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흔들릴 필요도 없고 이제 앞으로 정말 크게 크게 한번 터진다고 저는 정말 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이 횡보 구간은 정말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구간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12월 2일이었죠, 여러분. 12월 2일에 고점을 기록한 이후에 이 현재 지금 7만원대에서 정정하겠습니다. 네, 지금 6만원 후반대, 6만원 후반대에서 7만원 초반대에서 비교적 긴 횡보 구간에 지금 들어섰다. 느끼시기에 정말 길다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 여러분, 정말 일각에서는 여러분 이 상승이 끝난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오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번 구간은 상승 종료가 아니라 바로 다음 파동의 출발선에 더 가깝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주가가 멈춰있는 이유는 이 악재가 아니라 이 현재 로켓의 주가에는 이 특별한 악재도 스토리 훼손도 없습니다. 주가가 멈춰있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12월 초 이 단기 급등 이후에 차익 실현가 관망 심리가 맞물리면서 이 대형 이벤트를 앞둔 대기 구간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정말 앞으로 대형 이벤트가 남아있고 주가에 큰 영향을 줄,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이벤트가 남아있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주가에 좋은, 과거에 12월 초죠, 주가에 좋은 흐름을 줬던 당뇨발 치료 이제 들어간다는 기사가 뜨고 나서 주가가 아주 정말 좋게 좋게 이렇게 상향해주는, 급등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한 번 더 큰 이벤트가 남아있다. 큰 이벤트가 남아있고 그 큰 이벤트를 정말 실시간으로 잡고 확인하고 저희가 타점을 잡고 그 내용을 확인하고, 그러려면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합니다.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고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치시는 중요한 기사와 이 실시간 기사, 이제 중요한 차트 흐름 분석과 저희가 대응해야 되는 그 타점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잡아드릴 거고, 여러분 불안하시고 힘드시다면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시고 저한테 방금 말씀드린 타점과 이 놓치시는 기사, 그런 중요한 내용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자 보내실 때는 로킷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는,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일동제약 얘기 조금만 해보겠습니다. 일동제약 얘기 짧게 하면은, 일동제약이 이번에 최근에 급등을 보여줬었죠. 급등을 보여줬던 이유가 중국의 화이자죠. 화이자로 인해서 이 기대감 때문에 일동까지 영향을 받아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었습니다. 근데 그 전날까지 그런 내용을 이제 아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 내용이 뜨고 일동제약에 영향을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실시간 정보 캐치가 정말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과 그런 정보가 정말 로킷이 다음 주에 뜰지 이번 주에 뜰지 정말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정말 다음 주에도 뜰 수 있는 거고, 그 부분을 놓치시면 안 된다. 그 부분을 놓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 정말 제 영상 잘 들어오셨습니다. 제 영상 잘 들어오셨고, 왜 잘 들어왔냐? 제가 그 부분 놓치지 않고 캐치해 드릴 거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 보내시고 그 부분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고, 정말 다음 주에 큰 거 한 방 터질 수 있는데, 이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정말 큰 거 한 방 터진다고 예를 들면은 여러분, 이 월요일 날 터졌는데, 이미 터졌는데 문자 보내면 뭐합니까? 그렇죠? 터지기 전에 문자를 보내서 이 놓치시는 부분을 크로스 체크하고, 그리고 내용이 체크가 안 됐었다면 저한테 내용 받으셔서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미리 문자 보내셔야 되고, 지금이라도 문자 보내셔야 됩니다. 문자 보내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정말 여러분, 저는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하는 게 오르기 전에 지금 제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정말 로킷은 더 올라갈 수 있고 지금 정말 영상 잘 들어오셨습니다. 정말 잘 들어오셨고 지금 매도 안 하시고 정말 잘 참고 계시는 우리 로킷 주주분들 정말 잘하고 계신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메인 이벤트를 비롯해서 이제 주가의 좋은 흐름을 줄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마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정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로 뽑을 수 있습니다. 뭐냐? 바로 당뇨발. 과거에도 최고가를 찍었던 이 당뇨발 관련이죠. 당뇨발 재생 임상 종료 시점입니다. 이 로킷의 주가를 다시 움직일 가장 중요하고 이 가장 가까운 이벤트는 명확합니다. 이 AI 당뇨발, 이 재생 플랫폼 임상 종료입니다. 국내에 여러분 이 11개 병원 네트워크, 그리고 AI 기반 재생의료 플랫폼, 그리고 회사가 직접 밝힌 목표 2026년 상반기에 임상 종료, 그리고 2026년 하반기에 상용화. 이 일정은 단순한 임상 이벤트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기술 검증의 마침표가 될 수 있고 연구개발 기업의 이 상용화 기업으로 넘어가는 분기점이라 볼 수 있고, 이 실제 시술 매출이 발생하는 이 첫 구간이다. 이 시장 입장에서 보면은 될 수 있느냐가 아니라 이 언제부터 돈이 되느냐를 판단하는 시점입니다. 이 임상 결과 발표 시점은 여러분 로킷의 기업 가치를 한 단계 위로 이 재평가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촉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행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이유는 정말, 정말 지금 행보 구간이 중요한 이유는 주가는 보통 여러분 가장 큰 이벤트 직전에 이 방향을 쉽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미 한 차례 기대감은 반영됐고 지금은 확신이 쌓이기 전 단계, 이런 구간에서는 주가가 급락하지도 급등하지도 않은 채 가격을 고정시켜 놓는 이런 행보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돌아보면 정말 이 구간이 다시 오지 않는 그런 가격대로 기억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이벤트를 제외하고 이제 보조 재료라고 볼 수 있는 여러 스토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시점에서 모든 재료가 동일한 무게를 갖고 있지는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아까 말씀드렸죠, 당뇨발 그 부분이 정말 메인 이벤트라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좀 짧게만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글로벌 AI 연골 재생이 지금 재생 임상 진행 중인데, 이런 부분들이 이 중장기 플랫폼 확장 스토리로 연결이 된다. 이 해외의 임상 데이터 중간 결과 업데이트 가능성이 있고, 이런 부분들이 추가 기대감을 주고, 이제 2026년이죠. 내년 이후에 이제 실적 가시화가 되면은 이 valuation 기준의 변화가 된다. 이 방금 말씀드린 재료들은 이런 관련 기사나 호재가 뜬다면 정말 주가에 좋은 반영이 되겠죠. 자, 이런 중요한 내용들도 정말 주가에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이 주식으로 봤을 때 이 단기적인 그런 수익 실현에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들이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들. 그래서 이 단기 고점에 이 저점이 올라가고 고점은 올라가는 이 단기 고점 부분에서 저희가 매도 타이밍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런 부분들 매도 타이밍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제 영상이랑 저한테 문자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 이제 시청하셔가지고 그런 부분들 이제 미리 미리 준비하셔서 이제 저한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 받으셔서 타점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이제 주 이벤트가 아니지만 그런 작은 이벤트들이 생긴다면 이 문자 보내주신 이 로킷 구독자님들, 이 주주분들에게 제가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캐치하면 바로 이 생업하시고 직장 다니시면서 그런 분 캐치하기 정말 힘드실 텐데 집안일 하시고 하시면 또 바쁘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들 제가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캐치 방법은 이 문자로 제가 체크해 드리겠다. 이 보내실 때 로킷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로킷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런 재료들은 이 주가의 엄청 큰 호재라기보다는 주가의 소소한 소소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재료들입니다. 네, 이 연속적으로 이 매물대가 움직이면서 거래량이 터지고 한다면은 정말 더 큰 상승이 이어질 수 있겠지만, 저는 메인 이벤트는 이 당뇨발 임상이라고 보고 있고, 지금의 로킷은 정말 테마주처럼 흔들리는 구간이 아니라 임상 종료라는 명확한 이런 시간표를 두고 상용화라는 결과를 향해 가는 과정 중입니다. 시장이 잠시 판단을 유보하고 있는 단계고, 로킷은 이제 12월 고점 이후 꺾인 종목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주가가 멈춰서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이제 AI 당뇨발, 이 재생 임상 종료라는 이 명확한 결과, 이 이벤트가 확인되는 순간 지금의 횡보 구간, 그때는 살 수 있었던 구간으로 인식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지금은 흥분해서 추격할 자리도 아니고 이 비관에서 내려놓을 자리도 아닙니다. 이 로킷은 꺾인 게 아니라 상용화라는 결승선을 앞두고 잠시 출발 신호를 기다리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저는 더 좋은 더 좋은 재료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이제 영상 끝으로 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아직 문자 안 보내셨다면 문자 보내셔가지고 타점 잡아가셔라. 타점 잡아가시고 이 중요한 놓치는 그런 기사들이 있거나 정보도 있으면 그 부분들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다음 영상 잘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